어, 안녕하세요. 초보 도시농부 만덕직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육일 금요일이네요. 어, 이틀 전에 어, 밀수확하고 어, 그 자리에 어, 녹두를 심으려고 하거든요. 어, 녹두 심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부산 귀농본부에서 매월 매년 초에 이렇게 씨앗 나눔 행사를 하거든요. 녹두, 율무, 또 유월달에 심을 수 있는 굴다리콩, 또 지느러미콩도 있는 지느러미콩, 어, 이것도 심을 예정입니다. 지금 수수하고는 붉은 수수는 지금 감자 수확이 다 좀 있으면 끝나거든요. 그때 심으려고 하고, 오늘은 요 녹두 씨앗 그리고 율무 이 두 가지를 심을 예정입니다. 어, 이렇게 그 우리나라 토종 씨앗을 이렇게 저희, 어, 나눔을 하는 게 상당히 의미 있다고 봅니다. 요즘은 점점 우리나라 토종 씨앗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어, 씨앗을 받아서 이렇게 활용하시면은 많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곳에 밀수확을 하고 거름을 좀 넣고, 어, 어른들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리밀 수확한 뒤에 녹두를 심는다거든요. 그래서, 어, 녹두를 이랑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멀칭을 하고 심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으면은 많이 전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어, 감사합니다.